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사냥 효율에 영향을 미치는 스탯 중 치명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전에 아직 이 차부터 오 차까지 모든 쿠폰 잔여량이 있습니다. 쿠폰을 발급받지 않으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 항목을 눌러 나타나는 링크를 눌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미 등록하신 분들 중 초반 등록해주신 분들은 상점을 눌러보면 크리에이터 후원 탭이 있습니다. 하단에 정보 갱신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얼마 남지 않은 후원 유효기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데미지를 알아보기에 앞서 치명타가 발생되는 상황을 먼저 체크해 보았습니다. 공격자는 둔기 클래스로 치명타 확률은 십칠 퍼센트, 근거리 치명타 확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합산한다면 십팔 점 사 퍼센트인 상태입니다. 방어자는 이도류 클래스로 치명타 저항 수치는 구 퍼센트, 피브이피 치명타 저항은 영 점 오 퍼센트, 근거리 치명타 확률 저항은 구 점 오 퍼센트로 모두 합치면 십구 퍼센트입니다. 공격자의 치명타 십팔 점 사 퍼센트보다 방어자의 치명타 저항 수치가 십구 퍼센트로 더 높은 상태로 공격해봤습니다. 공격은 약 오 분여 동안 지속되었지만 단 한 번의 치명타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토마호크 스테이크와 같은 효과를 지닌 향긋한 고기 스튜를 먹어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를 증가시켰습니다. 이로써 방어자의 치명타 저항 수치보다 공격자의 치명타 수치가 이 점 사 퍼센트 더 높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자 치명타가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발생합니다. 단순히 공격자의 치명타 확률보다 방어자의 치명타 저항 수치가 높게 되면 치명타 데미지는 더 이상 받지 않습니다. 다음은 데미지 실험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무기 공격력을 최소화한 뒤에 일반 상태일 때의 데미지와 치명타가 발생했을 때의 데미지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은 일반 상태일 때의 데미지입니다. 최소 데미지는 백칠, max가 뜬 최대 데미지는 백이십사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치명타가 발생했을 때의 데미지입니다. 최소 데미지는 백사십육, 최대 데미지는 백육십구가 나왔습니다. 공격자의 치명타 피해 증폭 수치는 삼십구 점 일 퍼센트이고 방어자의 치명타 피해 내성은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두 수치의 차이는 삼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수치를 아까 구해뒀던 기본 데미지에 곱해보겠습니다. 최소 데미지가 백칠일 때 삼십오 점 오 퍼센트의 데미지가 증가된다면 백사십오가 나옵니다. 실제 값인 백사십육과 일 차이가 났습니다. 최대 데미지인 백이십사일 때 삼십오 점 오 퍼센트가 증가된 값은 백육십팔입니다. 마찬가지로 실제 값인 백육십구보다 일이 작은 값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토마호크 스테이크를 먹은 뒤 다시 실험해 보았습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는 앞선 실험에서처럼 치명타 확률 삼 퍼센트 증가라는 효과도 있지만 치명타 피해 증폭 십 퍼센트라는 효과도 존재합니다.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증폭 십 퍼센트를 올린다고 하여 기본 데미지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치명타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의 데미지는 동일했습니다. 최소 데미지는 백칠, 최대 데미지는 백이십사입니다. 크리티컬이 발생했을 때의 데미지 중 가장 작은 데미지는 백오십팔이 나왔고 가장 큰 데미지는 백팔십일이 나왔습니다.
기존 실험에서 치명타 피해와 치명타 피해 내성의 차이가 삼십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토마호크 스테이크의 영향으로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데미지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계산 결과 최소 데미지일 때는 백오십오 점 칠, 최대 데미지는 백팔십 점 사가 나옵니다. 최대 데미지는 앞전 실험과 동일한 현상을 보였지만 최소 데미지가 계산한 값보다 조금 더 많이 나왔습니다. 이는 실험 표본이 적어 실제 가장 적은 데미지가 뜬 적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치명타에 대한 실험을 해본 결과 이는 투쟁의 반지의 옵션이나 특정 무기에 달려있는 발동 효과랑 동일한 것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점이라면 무기 옵션 등은 발동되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지만 치명타는 방어자가 치명타 저항 수치를 올림으로써 덜 맞거나 안 맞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피브이피 상황에서 상대방의 공격을 버티거나 더욱 아프게 공격하기 위해 해당 수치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피브이피 상황뿐만 아니라 치명타 수치 등을 조절해가며 특정 사냥터에서 몇 퍼센트 이상의 치명타 수치가 필요한지 추가적인 실험을 할 예정입니다. 이 추가적인 실험으로 몬스터에게도 치명타 저항 수치가 존재하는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치명타에 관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크리에이터 후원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